자, 지구촌 메시지 사무엘상 18장 10절에서 16절 말씀. 두려움, 우리가 세상을 보면 문제를 보면 두렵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면 평안이 찾아오죠. 자, 사무엘상 18장 12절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날 때 사울에게 찾아온 것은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과 늘 함께해 주셔서 저희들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아멘. 자, 두려움, 이유 없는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죠. 세상은 두려움을 주지만 하나님은 평안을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귀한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악령이 덮고 있는 사울과 성령으로 충만한 다윗이 대비가 되죠. 악령이 강하게 내리덮치자 사울은 거짓 예언을 하며 정신없이 떠들어댑니다. 악령이 주는 그런 이야기들을 그 입에서 쉼없이 떠들어대는 거죠. 그 내용들이 무엇일까? 모두 두려움에서 나오는 또 미움과 시기에서 나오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의 충신이지만 사울의 열등감과 시기심은 피해 망상으로 이어져서 창을 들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울이 다윗에 대한 두려움은 사실은 어떤 근거도 없는 막연한 불안이었죠. 다윗은 끊임없이 다윗에게 충성을 다했습니다. 다윗은 변함없는 마음으로 사울을 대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없는 두려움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두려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12절 말씀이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간에게는 막연한 두려움이 늘 괴롭히죠. 사울은 다윗이 큰 승리를 거두는 것을 보고 그를 더욱 두려워했습니다. 사실 다윗은 사울 왕을 위해 싸웠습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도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사울은 다윗이 큰 승리를 거두는 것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사울의 손에는 두려움에서 자신을 지키는 려는 창이 들려 있었고 다윗의 마음에는 여호와의 영이 계셨기에 마음이 언제나 든든합니다. 사울의 손에 든 창은 다윗의 생명을 해하려고 하지만 다윗의 손에 있는 수금은 사울의 마음을 위로하죠. 다윗은 사울의 살기 앞에서도 담담히 상황을 대처합니다.
다윗은 가는 곳마다 승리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14절 말씀이죠. 전쟁에서 승리하는 이유, 세상에 서서 성공하는 이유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두려울 때 주님을 바라봅니다. 사람은 나의 사랑의 대상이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죠. 잠언 19장 23절 말씀, 주님을 경외하며 살면 생명을 얻습니다. 그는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며 재앙을 만나지 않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한 절 한 절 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절부터 그 이튿날 하나님이 부르신 악신이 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 가운데서 야류하는 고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는 이제 스스로 떠들어 댔습니다. 악신에게 악신이 임하자 그가 집 가운데서 우왕좌왕하면서 떠들어 댔던 것이죠. 그때 다윗은 보통 때처럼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반면에 사울의 손에는 창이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찬양의 수금이 있었고 사울에게는 죽음의 창이 있었습니다. 11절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습니다. 다윗은 사리를 분별하고 상황을 적절히 피해 나갔습니다. 12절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13절 그러므로 사울이 그로 자기를 떠나게 하고 천부장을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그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15절 사울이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함을 인함이었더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인함이었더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윗을 두려워했습니다. 사울의 불행인 것이죠. 우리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으면 불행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묵상할 때 내 안에 평안함이 찾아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잠언서 19장 23절 주님을